안녕하세요. 수포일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원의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유형은 보통 3점짜리 문제 유형으로 계속해서 출제가 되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문제의 핵심은 결국 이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해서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가, 이것이 이 문제 유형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등차수열은 뭐고 등비수열은 뭔지 간단하게 살펴보면, 자, 등차수열은 차가 일정한 수열. 자, 등비수열은 비율이 일정한 수열. 그래서 우리는 이 차가 일정하다고 했을 때 이 차를 가지고 공차라고 불러주고 보통 D라고 표현을 합니다. 등비수열 같은 경우엔 비율이 일정하고 이 비율을 우리가 보통 공비라고 불러주고 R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등차 수열은 차가 일정하고 그 차를 우리는 보통 D라고 표현한다. 등비수열은 비율이 일정하고 그 비율을 공비 R이라고 표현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일반항을 구해 볼 건데, 자, 일반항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1, 3, 5, 7, 9, 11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 어떤 수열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빈칸 뚫어놓고 여기에 들어갈 숫자가 뭐예요? 라는 것은 예전에 IQ 테스트 같은 거 보시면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추론을 하는 거죠. 이만큼씩 커지네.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가 되겠지? 라고 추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여기엔 7이 들어가야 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 수 있으니까 그냥 쉽게 눈으로 보이니까 7이 돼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만약에 쭉 더 진행을 해서 예를 들어서 99. 자, 그럼 99라는 항은 몇 번째로 나타나는 항이냐 라고 물어본다면 이거를 다 써보는 것은 너무 무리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할까라는 거죠. 그래서 봤더니 3이라는 숫자는 첫 번째 1이라는 숫자에다가 2를 한 번만 더해준 거죠. 1에다가. 자, 이 5라는 숫자는 1에다가 2를 두 번 더해준 거고, 7은 1에다가 2를 세 번 더해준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된다고 했을 때 이 99라는 것은 1에다가 2를 몇 번 곱했길래 나왔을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이제 일반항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 그래서 일반항 AN이라는 것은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몇 번 더해줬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여기서 보시면 얘가 두 번째 항이죠. 두 번째로 적혀있는 항, 얘는 세 번째로 적혀있는 항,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공차를 한 번, 두 번, 세 번 더했다는 거죠. 네 번째 항일 때 세 번, 얘가 세 번째 항인데 두 번, 두 번째 항인데 한 번이 되니까 결국 n번째 항이라고 하는 것은 n-1만큼 공차 d를 더해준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차 d를 n-1만큼 더해준 거다. 그래서 위의 식을 일반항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an이라는 것은 첫째 항이 1이고 공차는 이만큼씩, 차이가 이만큼씩 나니까 공차는 2가 돼서 n-1이다. 그럼 99라는 것은 몇 번째 항이니? 라고 물어본다면 2n-2가 98이 되고 이항해주면 2n이 100이니까 n은 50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99는 50번째 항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꾸로 이 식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여기에서부터 그럼 100번째 항은 얼마가 되니? 아니면은 97번째 항은 얼마가 되니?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n에다가 97을 넣고 100을 넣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등비수열의 일반항 얘를 잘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등차수열. 자, 그다음 등비수열은 1, 2, 4, 8, 16 이렇게 진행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 일정한 비율이 곱하기 2, 2가 곱해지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것을 공비 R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첫째 항에다가 이 2라는 숫자는 1 곱하기 2 공비 2를 한 번 곱해준 거죠. 자, 그 다음 4라는 것은 1에다가 공비 2를 두 번 곱해준 거고, 8이라는 것은 1에다가 공비 2를 세 번 곱해준 겁니다. 16은 1에다가 공비 2를 네 번 곱해준 거죠. 자, 그래서 결국 공비 R에 여기도 마찬가지 두 번째 항일 때 1, 세 번째 항일 때 2, 네 번째 항일 때 3, 다섯 번째 항일 때 4가 되니까 R의 n-1제곱이다 라고 해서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각각 등차 수열과 등비수열에 대해서 얘기하면 등차 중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항을 구하겠다라는 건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A1과 A3의 가운데 항에는 A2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 대입해서 계산해 보시면 일반적으로 다 성립을 하게 되고, 그래서 어떤 세수 A, B, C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하면은 A 더하기 C의 가운데에는 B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게 꼭 한 칸 차이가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A1, A3, A5 이렇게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하면은 A3이라는 것은 A1과 A5의 가운데 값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수의 특징을 잘 살피면서 바로바로 판단해 줄 수 있고, 등비중항이라는 것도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세수 ABC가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을 때 B제곱이라는 것이 A와 C의 곱으로 표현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등차 중항과 등비 중항까지 여러분들이 문제 상황 속에서 적용을 해줄 수 있으면 되겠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 내용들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2학년도 6월 모의평가 문제입니다. 자, 모든 항이 양수다라는 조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사실은 공비 R이 0보다 크다라는 것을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지금 보시면 A7이 3분의 1 A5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A5라는 것은 A1에다가 공비 R을 4번 곱해주는 거고, A7이라는 것은 A1에다가 공비 R을 몇 번 곱해주는 거냐면 6번 곱해주는 거겠죠. 그러면 얘를 이제 대입해서 계산을 하시면 R제곱의 값이 3분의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A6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A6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A1에서부터는 R의 5제곱을 해주게 되는 건데, 자, 지금 보시면 A2가 주어져 있으니까 A1, R이 A2죠. 얘가 A2. 그러면 남는 게 R의 4제곱이 남습니다. 그래서 A2를 바로 활용해서 36에다가 R의 4제곱이 얼마인지를 활용해주면 되는구나. 근데 R의 4제곱은 여기서 R제곱이 3분의 1인 걸 알았으니까 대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일반항 표현을 이용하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첫째 항을 꼭 A1로 놓지 않아도 요 차이 2랑 6이라는 숫자의 차이만큼 공비를 곱해주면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이 문제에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A5라는 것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1의 R의 4제곱이 아니라 A2의 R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A7도 마찬가지로 A2의 R의 5제곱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다. 이 정도 상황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22학년도 9월 모의평가 문제 보겠습니다. 자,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자, 첫 번째 항이 2라고 되어 있고, 자, 그 다음 A2와 A4의 곱이 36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판단하는 방식은 우리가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텐데, 첫 번째로는 그냥 단순하게 A2를 구하고 A4를 구해서 36에 대한 공비를 찾아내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자, 2하고 4라는 숫자의 가운데는 3이 있죠. 그래서 얘가 A3의 제곱이다. 그러면 A3이라는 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A1이 2라고 했으니까 자, A3이 첫 번째 6이라고 한다면 A1 R제곱이 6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R제곱이 3이 됩니다. 두 번째 A3이 마이너스 6이라고 한다면 A1 R제곱이 마이너스 6인데 그럼 R제곱이 마이너스 3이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R제곱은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 상황에서 보시면 A3분의 A7의 값을 구하는 건데, 자, 얘네 둘은 몇 차이가 나요? 4 차이가 나죠. 그래서 R4제곱을 구하는 것과 똑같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말은 우리가 A3이라는 걸 A1의 R의 제곱, A7의 A1의 R의 6제곱 이렇게 써가지고 푸는 게 아니라 3과 7 등비수열 그러면 공비가 4번 차이가 나겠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보자마자 R의 4제곱을 구하는 거네 라고 알 수 있으면 가장 좋을 것 같고, 모르겠다면 이렇게 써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22학년도 수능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등차 수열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고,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A2를 이용해서 A4와 A6을 각각 표현한 다음에 계산을 해주셔도 되지만 4하고 6의 가운데는 5라는 숫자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2A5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A5가 그러면 18이 된다. 따라서 A2가 6이고 A5가 18. 그러면 A2는 A1에다가 공차 D를 한 번만 더한 거고, A5는 A1에다가 공차 D를 4번을 더한 건데 얘가 18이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걸 일일이 쓰는 게 아니라 A5라는 것은 A2에다가 공차를 3번만 더해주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첫째 항을 꼭 첫 번째 항 A1로 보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주어진 항으로 첫째 항을 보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2에다가 3D를 더해주는 거니까 얘가 6이 되고, 그러면 D가 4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A10이라는 것도 어떻게 볼 수 있냐면 A2에다가 지금 10하고 2는 8번 차이가 나죠. 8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이나 등비 수열이나 꼭 첫째 항을 첫 번째 항으로 볼 필요가 없이 문제에서 주어진 항으로 첫 번째 항을 보면서 그것에 맞춰서 비율이나 차를 계산하시면 훨씬 간단하게 볼 수 있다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23학년도 6월 모의평가 문제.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모든 항이 양수인 것 아까 얘기했죠? R이 0보다 크다. 자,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A1이 4분의 1, A2 더하기 A3이 2분의 3이다 라고 되어 있고 A6 더하기 A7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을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그냥 일반항 이용해서 푸는 거예요. A2는 A1의 공비 R을 한번 R제곱 요거 계산하시면 R의 값이 뭐가 나오겠죠. 그거에 맞춰서 A6은 4분의 1의 R의 5제곱 플러스 4분의 1의 R의 6제곱. 그래서 R을 계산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데, 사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거냐면 R의 5제곱, R의 6제곱인데 자, 여기서 R의 4제곱만 묶어주면 4분의 1 R 더하기 4분의 1 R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얘가 어디 있었죠 지금? 2분의 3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러면 결국 R이 얼마인지만 알면 우리가 이걸 힘들게 계산할 필요 없이 요거에 공비 R을 4번 곱해주면 이 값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으면 좋고, 어렵다면은 그냥 단순하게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식이에요. 이 식을 이용해서 공비 R을 찾아내야 그 다음 계산이 되는 거니, 뭐 이렇게 풀든 이렇게 써놓고 풀든 여러분들 자유롭게 일단 공비 R을 이 식을 통해서 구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23학년도 9월 모의평가 문제. 자, 이번엔 등차 수열이 나왔고, 자, 여기서 보시면 A5에 2배를 해주면 A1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A1을 기준으로 봤을 때 A1은 2배의 A1 플러스 4D가 되죠. 그럼 여기에서 A1과 D 사이의 관계가 나옵니다. 여기에 몇 D. 자, 그 다음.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8과 12의 가운데 값은 A10이 된다는 거죠. 8과 12의 가운데 10이 있으니까.
그래서 2A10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6. 그래서 A10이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A1 더하기 9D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서 A1과 D 사이의 관계식을 대입해 주시면 공차 D를 알 수 있고, 공차 D를 알면 A1도 알았으니까 A2는 A1 플러스 D구나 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차 중항이 종종 나오니까 이런 부분을 판단하는 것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23학년도 수능 문제 보시면, 자, 등비수열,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가 등차수열인지 등비수열인지 헷갈리시면 안 되고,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면 A2 더하기 4 갑자기 그냥 A3, 2A3이 30이네 이렇게 풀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우리가 얘가 이제 등차 중항처럼 계산이 안 되는 거고 그냥 일일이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도 잘 보시면 A2, A3, A4, A6. 그러면 A4에서 A6까지는 공비를 두 번, A2에서 A4까지도 공비를 두 번이니까 30에다가 R제곱을 곱해주면 2분의 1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약분, 약분 하시면 R제곱이 4분의 1이니까 R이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R이 2분의 1이라는 걸 이용해서 여기에다 이제 거꾸로 A1R 더하기 A1R 세제곱이 30이다. 그래서 R 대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A1의 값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관계식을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24학년도 6월 모의평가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엔 우리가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 유형과는 전혀 다른 문제 유형이 나왔고 문제 문항의 배점도 4점으로 높아졌습니다. 지금까지 풀었던 건 다 3점짜리였거든요. 이렇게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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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3점이었는데 갑자기 24학년도 6월 모의평가 문제에 4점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고, 여기에서 이제 살짝 당황을 했을 수 있겠지만 방금 전까지 했던 기본적인 일반항을 이용하는 방식을 잘 적용하시면 이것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AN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A1에 n-1d라고 쓸 수 있는 거고, AN 플러스 1이라는 것은 A1에다가 n 플러스 1을 대입하니까 ND가 됩니다. 그러면 얘네 둘을 더해주는 게 BN이니까 BN은 2A1 플러스, 자, 여기도 계산을 하시면은 2ND 마이너스 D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항에 따라서 값이 변하는 것은 2A1 마이너스 D가 따로 있고 플러스 2ND가 되는 거니까 공차가 2D가 된다는 거죠, 얘가.
그래서 이 문제에서의 핵심은 공차가 2d가 된다는 걸 알아서 이 A2가 마이너스 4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d, 마이너스 4 플러스 d, 마이너스 4 플러스 2d, 마이너스 4 플러스 3d가 되는 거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B1부터 B3, 5까지 이제 내가 표현을 해야 되는데 B1이라는 게 A1 더하기 A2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D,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 8 플러스 D, 마이너스 8 플러스 3D, 마이너스 8 플러스 4D, 5D, 마이너스 8 플러스 7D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안에서 서로 같은 값이 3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랬을 때 우리는 추론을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어떤 값과 어떤 값이 같아질까? 이런 것들을 하나씩 추론을 해나가는 과정의 문제고, 결국에 핵심은 제 생각엔 공차가 2D라는 것을 알아내서 A에 있는 항들을 다 표현하고 B에 있는 집합의 원소들을 다 표현을 해서 서로 어떻게 같아져야 될까? 이것을 일일이 비교하는 작업이 필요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결국엔 이 문제에서도 일반항을 내가 어떻게 쓸 것인가 라는 게 중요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넘어가서 24학년도 9월 모의평가 문제 보겠습니다. 자, 24학년도 9월 모의평가 문제 보시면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공비가 0보다 크구나. 자, AN에 대하여 다음 값이 성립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A3과 A8의 곱인데 3과 8의 가운데 값은 5.5니까 얘는 등비 중항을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항 이용해서 잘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1의 R의 5제곱, A1의 R의 제곱, A1의 R의 7제곱. 그러면 이거 계산하시면은 A1의 R의 4제곱이 나오고 얘가 10이다. A1의 R의 4제곱 얼마예요? A5죠. 아, A5가 12네. A7이 24네. 그러면 A7은 A5에다가 R제곱을 곱한 거죠. 그러면 24가 12R제곱이네. R제곱이 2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11은 A5에다가 R을 6번 곱한 거죠. 그러면 A5는 10이고 R의 6제곱이니까 얘를 3번 곱하니까 8이 되네. 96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처음에 일반항을 이용해서 잘 식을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이 두 번째 풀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다면은 그냥 일반항을 첫째 항부터 다 표현해가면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1의 R의 6제곱 더하기 A1의 R의 4제곱이 36. 요게 12라는 거 알았으니까 A1의 R의 6제곱이 24네. 그래서 얘가 24, 얘가 12, 그럼 r제곱이 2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첫째 항을 A1로 보셔도 좋지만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문제에서 주어진 값으로 첫째 항을 표현하는 연습을 하시면 훨씬 간단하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다는 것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24학년도 6월 모의평가 문제가 이렇게 나왔지만 아마도 수능에서도 9월 모의평가에 나왔던 것처럼 지금까지 늘 그래왔던 것처럼 이런 3점 문항으로 출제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는 그 전에 기출문제들을 충분히 숙달 연습을 하시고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어떻게 구하는지, 어떻게 표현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